자, 이게 이제 다리인데 다리 안에 보면 이제 대퇴골이 있고요. 예, 여기 경골이 있고 비골이 있습니다. 예, 여기 무릎 슬관절을 이루는 것은 경대관절이에요. 경대관절이라고 합니다. 경대관절은 이제 이렇게 반으로 나눠서 외측 경대관절이 있고 내측 경대관절이 있어요. 자, 그런데 이제 여기 보면은 여기 허벅다리 뒤에서, 그러니까 저쪽 그, 어, 뭡니까? 아, 아이티 밴드라 그래가지고 엉덩이, 엉덩이 좌측에서 쭉 내려오는 근육이 있는데 얘가 예, 아이티 밴드 장경인대입니다. 장경인대. 그 다음에 엉덩이 뒤에서 내려오는 애가 있어요. 엉덩이 뒤에서 대퇴 이두, 비골두. 예. 그 다음에 이제 경골 조면 쪽으로 내려온 애는 대퇴 사두근인데 얘는 적시하고, 제가 그림은 잘 못 그렸는데 만약에 이렇게 됐다 그러면은 여기서 아이티 밴드가 이렇게 내려오고 엉덩이 뒤에서 비골두 쪽으로 대퇴 이두가 내려와요. 그러니까 요, 요, 요렇게 되는 거죠, 요렇게. 예, 그래서 여기가 이제 그 제르디 결절이고 여기가 비골두예요. 이거 비슷해요, 위치가. 어. 이게 엉덩이 뒤 가운데쯤에서 내려오고 조면에서 내려오면 얘는 에이에스아이에스에서 내려오거든. 예. 그러니까 예, 그 여기서 내려올 때는 좀 다른데 여기 있잖아요, 정착점. 정지부 쪽은 좀 비슷합니다. 그래서 헷갈려요. 장경인대 마찰 증후군인지 장경인대 마찰 증후군인지, 예, 예, 그 또는 예, 대퇴 이두 건염인지, 예. 요게 실전에서는 엄청 헷갈립니다. 여기 그 무릎 바깥쪽 하고 비슷하게 만나기 때문에 통증이 이렇게 무릎 바깥쪽 있잖아요. 바깥쪽으로 나타나요. 그래서 실전에서는 손님이 얘기할 때 좀 헷갈릴 수가 있어. 예. 그러니까 근력 테스트를 해봐야 돼. 예. 얘는 다리를, 예, 장경인대는 다리를 삼십 도 각도로, 예, 굴곡을 해가지고 대퇴골의 외측 상과하고 통증이 나타나는지, 외측 상과하고 예, 통증, 상과염이 있는지 확인을 하고, 얘는 무릎을 갖다 구부리는 거니까 구부리게 하고 구부리지 못하게 저항을 해가지고 대퇴이두에 텐션을 줘서 통증을 확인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요 위치가 정말 비슷해요. 뭐 자꾸 그림을 못 그려서 그러는데 여기가 아픈 건지 여기가 아픈 건지 큰 차이가 없다니까 이렇게. 음. 그러니까 아프면 딱 이렇게 그냥 여기 사이즈 원암만 아픈 게 아니잖아. 둥글게 둥글게 전체가 다 아프니까. 그러니까 그냥 어딘지 진짜 헷갈려요. 예, 이때는 저기 뭐야, 장경인대 마찰 증후군 테스트 해보고, 대퇴이두근. 대퇴는 이제 다리를 구부리니까 구부리라 그러고 내가 못 구부리게 막 저항을 줘요. 그러면 이제 그 정지부 쪽에 이제 텐션이 생기면서 통증이 나타나게 되면 찾을 수 있습니다. 공통으로, 공통으로, 예, 휴식을 취하면 낫습니다. 두 개 다. 장경인대 마찰 증후군이든 대퇴이두 건염이든 쉬면 나요. 예. 그러니까 반드시 쉬어야 됩니다. 뭐 약물 치료고 뭐 주사 치료고 무슨 뭐 보정 치료고 뭐 도수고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어. 그냥 안 쓰고, 예, 운동량을 줄이면 알아서 낫는데, 그걸 못 참고 뭐 죽기 살기로 해. 나는 어디 뭐 배달을 해야 되는데 배달 안 할 수가 없다. 내 직업이 배달인데. 그런 사람은 안 되라도 저기 안 되래. 그 저기 무릎 슬관절 그 저기 그 보호대라도 하고, 예, 그다음에 마사지 많이 받으셔야 돼요.